안녕하세요. 건영TV. 뭐야? 나 지금 뭐? 나 지금 이거 할 때 아닌데. 1인칭이 왔어. 나가. 뭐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인사 제대로 못했네요. 건영TV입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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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뭐하지? 이거 할까? 아니, 이거 해봐야지. 오호. 나 이거 슈퍼 핵고수인데. 핵고수는 무슨 핵 안 고수인데. 다들 버그 걸렸네. 메메미야 메메메 미야 메메미 맘마미야 맘마미야. 뭐야? 버그 심, 아니, 랩 심해. 나가. 오늘 이거 하면 안 되겠어. 점프맵 해야 돼. 점프맵. 나 여기. 아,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많이 깨놨네. 아닌가? 몰라. 아닌가? 내가 처음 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처음 하는 건가 아니면 많이 깨본 건가? 어우 진짜. 어우 진짜. 회오리 점프죠? 아닌가? 아이, 이거 그냥 회오리 점프로 지나갈까 말까. 지나간다가 아니라. 나 회오리 점프 사실 이거 다음은 죽어? 안 죽는데? 안 죽네. 난 다음은 죽는 줄 알았는데. 쉬운 모드. 그럼 다도 안 죽다. 나 이거 많이 안 해봤다. 아, 뭐야. 나 왜 맨 끝에서 죽어. 거의 미로인데 이거. 아, 진짜. 건너뛰기? 아, 진짜 30로, 아니 400 로벅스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. 진짜 400 로벅스던 것 같아. 아, 진짜. 아휴, 끈질기네, 끈질겨. 여기에서 왜 계속 죽는 거야? 쉬운 모드인데. 11세이지?
한 번만, 한 번만 됐네, 됐네, 됐네. 거기서 시작. 다행이다. 빨리, 빨리 가, 가. 아, 진짜. 됐다. 바로 가고, 또 가고, 떨어져 내리고, 가고, 점프, 가고, 점프, 가고, 옆으로 가가지고, 가고, 점프가 아니네. 가고, 뭐야. 아, 노란색 다 하면 안 돼. 가고, 점프.
나갈 거지? 자전거 타러 갈까?
여기서 누가 그렇게 가? 고수들이 가.
건영이는 집에 있을 거니까 그냥 우리
아, 진짜 왜 계속 죽냐고. 아, 진짜 좀 지라니까. 어우. 됐네. 됐다, 이제. 됐다. 계속 가자. 아, 죽어. 계속 죽네. 가자. X. 아, 계속 죽네. 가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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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어가 아니라 그냥 위험해. 또 가고, 옆으로 가고, 여기서 옆으로 가고, 그리고 여기서 옆으로 점프 점프. 여기서 간 다음에 떨어지고, 어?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여기서 간 다음에 떨어지고, 여기서 간 다음에 떨어지고, 여기서 그냥 가고. 이게 쉽잖아. 점프맵, 점프맵. 일단 3점 떨어져. 아, 진짜. 아, 진짜. 오. 점프 가고, 뭐야? 점프? 뭐야, 안 닿았잖아. 됐다. <laughs> 뭐야? 나도 이제 걸어, 걸어. 나 멈추. 아, 진짜. 야. 아니, 구매하실 건가요? 아니요, 안 할 거예요. 아, 진짜 안 한다니까.
뭐야? 뭐야, 주황색 닿으면 안 돼? 왜? 아, 이거 닿으면 안 된다. 뭐야? 뭐야? 아, 진짜. 아, 안 닿았잖아. 아, 진짜. 이건 도대체 무슨 맵이야? 점프 맵이야. 아, 잠깐만, 나 흰 색깔. 응? 저기로 가라고? 싫은데. 내가 왜? 얼마 줄 건데? 로벅스 100만 개 줘야지 거기로 갈 거야. 내가. 아, 진짜 안 나왔잖아. 가. 어. 알았다. 그리고 또 배지 받고. 어우, 진짜. 어우, 어우, 진짜. 어우, 진짜. 어우, 진짜. 여기서 그냥 점프해서 가면 되지. 여기서 점프, 점프, 없는 척. 여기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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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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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여기서 점프, 여기서 또 점프, 점프. 아, 진짜 안 나왔잖아. 피자 맛있겠다, 피자. 피자. 사다리. 그냥 걸어가면 되지, 걸어가면 되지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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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내려가. 여기도 또 점프네. 점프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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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아, 진짜. 점, 점. 아, 안 닿았잖아. 이, 엠마. 나 도대체 어디에서 됐다. 여기서 점프, 점프. 점, 만점, 점, 백만, 천만. 바로 점프 뛰면 안 되네. 여기에서 점프 뛰고, 나 방금 다 한 것 같았는데. 점프, 점프 뛰고, 점프, 점프. 잠깐만, 나 어떻게 한 거야. 여기서 점프 뛰고, 점프 뛰고, 점프 뛰고, 점프 뛰고, 점프 뛰고, 점프. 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. 뱀자로 있는데? 아, 왜? 몇 분 찍어? 왜 안 죽었잖아. 아니, 안 살 건데. 2층. 고고고 2층. 나 처음에 저 흰색 밟고 가는 줄 알았어. <laughs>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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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느 거까지 했음. 아니네. 안 찍어. 뭐야, 왜 계속 맨 마지막이야. 내가 이거 깼었나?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. 한번 해본 것 같기도 하고 안 해본 것 같기도 하네. 아, 눈 내리지 말라고. 됐다?
뭐야, 빨간색 밟으면 죽어. 난 파란색을 좋아해. 맞아. 난 핑크, 파랑. 뭐야, 아니야? 파, 뭐야? 그리고, 파, 아, 파, 파. 이러고였어? 아, 뭐야. 파란색 두 번 해야지. 이거 만든 사람은 그거일 것 같은데. 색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뭐야? 뭐야? 하나, 하나, 둘, 뭐야? 안 되었잖아. 아, 진짜 안 되었지. 다 따가는 거 장난해? 지금 내 목소리 다 녹음되고 있겠지가 아니라 그냥 가자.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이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제발 좀 눌러주세요. 끝.